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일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 말씀 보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번 주간은 우리 민족의 아픔이었던 이 동족상잔의 아픔이었죠. 6.25가 있었던 그러한 주간입니다. 6.25는 이제 올해로 발발 72주년 그리고 정전 70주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벌써 두 세대가 지나간 옛적 일이긴 하지만 아직도 우리는 이 종전이 되지 아니하고 휴전 상태고 정전 상태며 또 민족이 분단되어 있는 아픔 가운데 있고 또 북한의 핵 위협으로부터 완전한 자유가 되지 아니한 상태에 있는 것을 생각할 때 세월이 흘러가도 신속하게 이런 것들이 치유되지 아니하고 또 아직도 아픔으로 남아 있는 것이 좀 안타깝기는 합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6월을 호국의 달이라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런 면에서 나라 민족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나라 민족의 소망이 어디 있겠는가, 나라가 살고 민족이 사는 길은 어디 있겠는가를 생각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역사적으로 한 나라나 민족이 흥하고 망하는 이면에는 반드시 그 원인이 있는데, 그 원인이 사람들은 국가 간의 관계나 경제라든지 기타 이런 것들로 그 원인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구약에 나타난 소돔과 고모라라는 도시의 멸망을 생각해 보면 거기는 이 아브라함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보면 의인 10사람이 없어서 결국 멸망했거니와, 오늘 생각해 볼 예레미야 5장에서는 예루살렘에 의인 한 사람이 없어서 멸망을 받으리라는 경고를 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5장 1절을 보니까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왕래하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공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을 사하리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정치적인 차원보다 영적인 차원, 종교적인 차원에서 나라와 민족의 흥망성쇠의 원인을 규명한 말씀이라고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나라나 민족이 흥하고 망하는 원인은 정치를 잘하고 잘못하는 데 있는 것보다도 경제가 부흥하고 쇠퇴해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 얼마나 있는 거라는 것입니다. 나라와 민족이 사는 길을 바로 우리는 여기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국가가 융성할 수 있고 존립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찾아 만나는 길이라고 구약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을 사모하는 것, 그것이 곧 사는 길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을 갈망할 때 하나님을 찾아서 만나게 된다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고, 그리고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길이 사는 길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시편 119편 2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증거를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원한 자가 하나님을 찾아 만나게 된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그것을 실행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위해서 충성을 다하는 길이 바로 하나님을 찾아 만나는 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아 만나는 길은 하나님을 사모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그 사명을 바로 감당하는 것이 곧 이 사는 길이라고 성경이 약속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말씀드렸던 예루살렘 거리를 왕래하면서 의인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 내가 이 성을 사하리라. 그러나 역사적으로 보면 결국 예루살렘은 바벨론에 의해서 이 함락이 되고 이스라엘은 멸망을 해버리고 맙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예루살렘에서 의인 한 사람이 발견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도 하나님의 인정을 받을 만한 사람이 없었다는 사실인 것을 생각해 보면 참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결국 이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을 받는 길, 그 길이 결국 우리가 사는 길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의인을 찾으실 때 의인으로 인정받는 길, 그 길이 곧 개인이 사는 길이고 공동체가 살며 나라와 민족이 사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될 것입니다. 바로 이 같은 사실을 우리는 어디서 발견할 수 있는가? 이 요나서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요나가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서 심판의 소식을 전하라고 그랬을 때 요나는 이 불순종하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고 결국 고난 끝에 니느웨를 가서 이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 소식을 전하게 됐을 때 이 왕으로부터 백성에 이르기까지 짐승들까지라도 금식하면서 결국 회개하고 돌이켜서 니느웨가 구원받은 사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회개치 않으면 심판에 이르게 됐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선포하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회개하고 돌이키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살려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 수많은 사람들, 이 좌우를 분변치 못하는 자가 10만이라고 그랬는데 그 니느웨 성읍의 사람들은 왕으로부터 모든 사람들이 그 심판의 소식을 듣고 하나님 앞에 자신이 죄인인 것과 제 앞에 엎드려서 회개하는 모습을 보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아 아는 길이 사는 길인 것입니다. 심판을 피하는 길이시죠.
자신이 착하거나 의로운 사람으로 인식하고 있는 것은 착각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가증한 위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죄인임을 인식하고 고백하는 사람들은 겸손하고 정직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죄를 깨달아 알고 자기가 죄인인 것을 인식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동안에 알게 모르게 지었던 모든 죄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죄인인 것을 고백하는 것, 이것이 아니고는 정말 이 죄사함을 받을 길이 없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길에서, 죄의 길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그리고 하나님의 그 추구하시는 바 그 나라와 그 의의 가장 기본적인 가치인 공의와 진리를 추구하면서 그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길이 바로 진리 되시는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고 그 안에서 의로워지고 진실해지고 정직해지는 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정말 생존이 의인에 달려 있고 공의와 진리를 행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뜻을 이루는 것을 생각해 보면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공의 안에서 진리를 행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바로 그들, 하나님의 백성들, 거룩한 백성들, 즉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는 7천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남은 그루터기로 삼으시고 회복과 치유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면에서 정치적인 차원이나 경제적인 차원이나 외교적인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의 미래의 소망을 발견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나라의 미래는 결코 지도자 한 사람에 달린 것이 아니라 공의와 의를 행하는 의인에 달려 있음을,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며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주의 백성들을 통해서 그 존폐가 결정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진리를 추구하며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 곳, 그들의 속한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서 긍휼을 입을 것이며 소망과 미래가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표현을 한다면 민족을 살리고 국가를 살리는 일은 참으로 하나님 앞에 의로운 존재를 통해서 그것이 하나님 앞에 결과로 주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의 미래의 소망이 결국 교회에 달려 있습니다. 성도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온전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칭함을 받는 성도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민족을 지키실 것을 기억하면서 다른 사람보다도 참으로 거룩한 그리스도인 우리의 책임이 나라의 미래와 소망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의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서 예루살렘의 존폐 위기 때에 하나님의 경고를 듣지 않았던 이스라엘이 참으로 바벨론에서 멸망하고 슬픔과 애통 가운데 70년의 포로 생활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참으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깨어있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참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가 나라와 민족의 미래의 유일한 소망됨을 우리가 인식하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진리로 행하는 거룩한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시고 깨어 기도하는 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깨어 기도하는 자, 다시는 아픔이 없고 오직 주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바 사명 감당하는 공교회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